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지금 가고 있는 길 좌측에 물건 토지가 있어요. 도로 접근성 좋아 보였고요. 축사 철탑은 없습니다. 그리고 땅값이 싸요. 이건 저도 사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면적이 넓으니 지인과 나누어 사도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물건까지 빠르게 가서 확인해 볼게요.
네, 여기는 물건 앞 왕복 이 차선 도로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 물건 시작이에요. 여기 도로가 옆으로 네, 딱 붙어 있습니다. 지금은 관리되지 않아서 이렇게 좀 자풀이 무성히 자라 있고요. 지금 여기 도로 바로 옆쪽 일부는 국유지 도로입니다. 도로 조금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안쪽까지 도로가 살짝 끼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산이 있고요. 바로 앞쪽 요 안에 보이는 요 농로 우측으로 전부 물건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맞은편에는 집이 한 채 있네요. 거주 중인 분도 계신 집인가 봅니다. 요 옆으로 보면 되고요. 지금 도로는 경사가 있지만 지금 요 땅 같은 경우는 경사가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도로보다 갈수록 높, 점점 높아지는 거죠. 면적이 꽤 넓어서 지인분들하고 같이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뭐 세컨 하우스 겸 이렇게 어, 예쁘네요. <laughs> 통 나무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이런 세컨 하우스 하고 텃밭 뭐 이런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내려오니까 도로보다 높이가 좀 제 키보다도 지금 높게 되어 있어요. 따로 성토하지 않아도 돼서 그런 부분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아래로 내려올수록 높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 요 앞에는 약간 이런 부적 비슷한 게 붙어 있어요. 절 마크가 되어 있네요. 이런 등도 달려 있고, 지금 여기서는 올려다 봐야 되는데 좀 저기 앞에 저쪽까지 물건이 있습니다. 경계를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 기일이 많이 남아 있어서 어, 입찰하는데 농취증 발급받는 준비를 하기에 시간도 충분할 것 같고요. 일단 길도 잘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완전 청정지역이다 보니 누가 산다고 하면은 좀 나눠서 같이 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물건에 보면 이렇게 나무가 이제 한 그루, 여기 옆에도 한 그루, 그 옆에도 쭉쭉쭉 이렇게 있는데 요 나무만 매각에서 제외라고 나와 있어요. 수목은 매각에서 제외입니다.
나중에 땅을 매수하시고선 나무는 소유자분이 소유권을 주장하시면 설마 이거 뭐 지료 내고 여기 박아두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몇 그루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적당한 금액을 좀 주시고 네, 수목까지 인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경계하고 주변 살펴볼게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물건 경계입니다. 현재 밭으로 생긴 모양 대부분 경계와 맞아 보이고요. 뒷산 일부가 물건에 포함되어 있어 보입니다. 파란색 부분이 도로인데요. 물건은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 접근성도 이 정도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 모양이 너무 길쭉한데? 면적이 육백칠 평입니다. 길어 보여도 충분히 쓸만하고요. 지목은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전입니다. 밭, 거기에 영농여건 분리농지로 지정되어 있어요. 이건 뭐냐면 경사도가 있는 땅, 아니면 생산성에 있어 불리한 곳, 농사를 짓는데 좀 에바 다 필요 없고 이 땅을 사려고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좋은 점은 농취증 발급 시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고요. 향후 건축행위를 할 때도 농지 전용 허가가 아닌 신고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결론은 똑같은 농지를 사더라도 유리하다는 거고요. 그런데 영상으로 봐도 뭐 경사가 심하거나 도로가 안 좋거나 하지는 않죠. 아마도 오래전 그때 당시는 상태가 좋지 않았던 게 아닐까요? 지금은 전혀 불리해 보이지 않는 영농여건 분리 농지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역시 이 땅을 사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득이겠습니다. 다 좋은데 땅의 방향도 좋습니다. 남향입니다. 어찌나 명당인지 묘지가 몇 군데 보이네요. 묘지는 있습니다. 그럼 주변 둘러보고 물건 정보 확인해 볼게요. 오늘 물건 경매 물건으로 예전 실시간 방송에서 간략히 소개드렸었던 물건입니다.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 표시되어 있고요. 매각기일은 삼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주소는 충북 영동군 학산면 박계리 천이백삼십이 번지로 가까운 면 소재지 삼 분 거리, 영동군청에 소재한 영동읍내 십육 분 나오네요. 바로 아래에 전북 무주, 무주 읍내는 십사 분으로 조금 더 가깝긴 한데요. 무주보다는 읍내권은 영동이 훨씬 더 크고 상권도 좋습니다. 최초 감정가는 칠천사백만 원, 현재는 삼 회 유찰되어 삼천팔백만 원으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평당가는 육만 이천 원. 주변 실거래가를 보니 도로 접한 농지 기준 팔만 원에서 십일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물건의 현재 가격은 괜찮은 금액으로 내려왔다고 생각이 돼요. 이럴 때 혼자 또는 지인과 땅을 사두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뭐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지금 시골 땅에 사무실을 짓고 있는데요. 이곳도 십 년 전에는 전부 논밭이었어요. 지금은 집도 생겨나고 농막도 들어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시골에 땅 사서 뭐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나중에 후회하더라도 해보시고 후회하는 건 어떨까요? 해보지 않고 나중돼서 아, 그때 해봤어야 하는데 하고 후회하는 일, 저는 그런 후회를 많이 했고 앞으로는 그러지 않기로 했습니다. 끝이에요.